한국 주식 투자자분들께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들어 처음으로 국내 주요 기업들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습니다. 어젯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한 문서가 조용히 공유되었습니다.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, 현대오토에버 이 세 기업이 함께 참여하는 에이아이 인프라와 스마트 제조 고도화 프로젝트 K-스마트 팩토리 이천삼십오가 본격 추진된다는 내용입니다. 총 투자 규모는 약 삼백십조 원으로 한국의 제조, 반도체, 에이아이 기반 산업 전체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국가 차원의 중장기 계획입니다. 그러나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. 이 대규모 프로젝트에 필요한 센서, 전력 제어, 에이아이 통합 모듈 세 가지 핵심 부품을 모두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은 단 한 곳뿐입니다. 현재 주가는 이천구백 원대이며 최근 사 주 동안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부 대형 회사와는 이미 일 차 테스트 계약이 완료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여러 시장 전문가들은 이 기업의 이름이 공식 발표에 언급되는 순간 저평가 구간은 끝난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번 정보는 단순한 시장 이슈가 아니라 한국 증시의 대형 흐름 전환을 알리는 신호에 가깝습니다. 좋아요와 팔로우 후 프로필에서 칠백칠십칠을 남겨주시면 오늘 밤 해당 종목의 이름, 기술 구조, 매수 가능 구간 등을 정리한 자료를 조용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이 선점의 시점이며 이번 흐름을 놓치면 다시 같은 기회를 얻기 어렵습니다.